여러 병원에서 근무를 하면서 느꼈던 거는 각각의 맞춤 솔루션을 제공하고 싶다라는 마음이 가장 컸다고 볼 수 있는데요. 제가 좀 많이 꼼꼼하고 세심한 면이 있어서 그렇다고 생각을 해요. 이렇게 보면 어때요? 저렇게 보면 어때요? 병원을 왔을 때 카페에 와서 좀 쉬었다 간다. 휴식처 같은 느낌? 그리고 힐링을 받을 수 있는 공간. 제가 사실은 의과대학에 진학하기 전에 다니던 대학의 전공이 의류학과여서 색깔에 대한 배합 같은 것도 저희가 배워요. 거기서 8-2번 출구로 나와서 5분 내로 저희 병원에 오실 수가 있습니다. 언제든지 편하게 찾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르웰의원 대표원장 이현희입니다. 가정의학과 전문의입니다. 제가 사실은 대학교는 의과대학이 아니라 다른 전공을 좀 하다가 진로 고민을 하던 과정에서 의과대학을 다시 진학을 하면서 의사가 되게 됐는데요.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는 제가 하고 있는 일이 누군가에게는 어떤 형태로든 도움이 됐으면 좋겠다라는 것과 어떤 형태라는 게 조금 더 직접적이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가장 큰 계기가 되었습니다. 네, 맞습니다. 르웰이라는 게 르와 well이 합쳐져서 발음을 하기가 조금 어려울 수가 있는데요. 르라는 거는 LE라는 단어를 르라고 발음을 붙여봤고, 그 LE라는 거는 life elevation을 좀 줄인 말입니다. 그리고 well이라는 거는 저희가 익히 알고 있는 웰빙의 well을 따온 것으로 두 개를 합쳐져서 제가 르웰이라는 이름을 지었습니다. 결과적으로는 저희 병원에 오신 분들이 말 그대로 life elevation, 삶의 질을 좀 높일 수 있고 웰빙, 건강이라든지 건강 외적인 거에서도 모든 것들이 웰빙 할 수 있는 병원을 만들고자 해서 이렇게 이름을 지어봤습니다. 제가 이제 수련을 마치고 여러 병원에서 근무를 하면서 느꼈던 거는 저만의 환자를 좀 가지고 환자분들에게 각각의 맞춤 솔루션을 제공하고 싶다라는 마음이 가장 컸다고 볼 수 있는데요. 아무래도 제가 페이 닥터로 일을 하면서는 기존 시스템에 맞춰져서 환자분들을 대면을 하게 되고 그에 맞춘 솔루션이라든지 치료법을 제시를 하게 되는데, 거기서 저는 약간의 부족함을 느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제 병원을 만들어서 저를 찾아주시는 분들에게 각각의 니즈에 맞게 무엇이 고민이시고 어떤 것들이 문제이고 함께 고민하고 해결할 수 있는 병원을 만들고 싶어서 개원을 결심하게 되었습니다. 맨 처음에 컨셉을 잡으면서 가장 먼저 요청했던 게 코지하면서 럭셔리했으면 좋겠다라는 거였어요. 근데 이게 사실은 어떻게 보면 굉장히 둘이 상충을 할 수 있는 느낌이거든요. 코지하다는 그 아늑하다라는 느낌과 고급스럽다는 느낌이 잘 와닿지는 않을 수 있는데, 소위 말하는 블링 블링한 장소라든지 화려한 장소를 가면 장소 자체가 굉장히 럭셔리할 수는 있지만 그게 되게 안정감을 주진 않아요. 아늑함을 주지는 않아서 저희 병원을 내원하신 분들한테는 조금 더 정돈돼 있고 고급스러운 느낌은 주시지만 기본적으로는 아늑하고 안정된 느낌을 주고 싶었던 것들이 있고, 병원을 왔을 때 내가 병원에 왔다라는 느낌보다는 카페에 와서 좀 쉬었다 간다, 휴식처 같은 느낌, 그리고 힐링을 받을 수 있는 공간, 이런 것들을 추구를 하면서 인테리어 구성을 해봤고요. 단순히 가구라든지 구조뿐만이 아니라 원내에서 향기 같은 것도 마케팅 프로젝트를 좀 세워서 전체적인 향기도 인테리어와 맞게 편안한 안락한 느낌을 받아가실 수 있도록 구성을 해봤습니다. 저를 기다려주시면서 찾아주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제가 좀 많이 꼼꼼하고 세심한 면이 있어서 그렇다고 생각을 해요. 하나의 시술을 하고 굉장히 간단한 시술을 하더라도 여러 가지 것들을 물어보는 편이고, 제가 그리고 또 신경 못 쓰셨던 것들까지도 이렇게 보면 어때요? 저렇게 보면 어때요? 이번엔 이렇게 해볼까요? 라고 제시를 하는 것들도 있어서 이런 꼼꼼한 면에서 저를 좀 찾아주신 게 아닐까 싶습니다. 그쵸. 피부과 시술들 중에 참 아픈 게 많아요. 그리고 효과가 좋고 예뻐지기 <laughs> 위해서는 어느 정도의 고통이 따를 수밖에 없는 것들도 좀 있는데, 이런 시술을 할 때 제가 생각하는 저의 장점은 계속 대화를 시도를 한다는 거예요. 한 가지 일에 몰두를 하게 되면 거기에서 오는 감각이 굉장히 발달을 해서 그거 자체에서 느껴지는 여러 가지 통증이라든지 기타의 여러 느낌 같은 것들을 온전히 느껴야 되거든요. 하지만은 우리가 일종의 약간 산만해지는 거죠. 제가 대화를 걸고 계속 말을 시키고 뭐 인형을 안겨드린다든지 다른 동작들을 계속 유도를 하면서, 그러다 보면은 시술 받으시는 분들도 생각보다는 괜찮았다, 참을만 했다, 이번에는 훨씬 덜 아팠다, 이렇게 반응을 해주시는 것 같더라고요. 저도 제 피부 타입에 맞게 여러 가지 시술들을 해보고 있는데요. 제가 가장 받는 것도 좋아하고 해드리는 것도 좋아하는 것 중에 하나가 스킨 부스터예요. 스킨 부스터라는 것들은 말 그대로 피부 자체를 boosting 시켜주는 시술들을 종합적으로 말을 하는 건데, 익히 알고 계시는 스킨 보톡스라든지 리쥬란이라든지 물광주사라든지 이런 것들이 여기에 해당이 될 거예요. 저 같은 경우에도 피부가 하얀 편이고 얇고 약간 탄력감이 좀 없었던 피부였는데, 이런 스킨 부스터 시술을 아주 자주는 못하더라도 그래도 정기적으로 3개월 간격이라도 꾸준히 받다 보니까 확실히 얼굴을 만졌을 때 피부가 탱탱해지는 그런 느낌을 받아서 고객님들에게도 이거는 기본적으로 모공이라든지 피부 환경을 쫀쫀하게 만들어주는 시술이라서 꼭 받으시라고 제가 좀 추천드리는 시술입니다. 직접 하는 경우도 있고요. 저는 주변에 의사 친구들이 많다 보니까 서로 해주는 경우도 있는데 제가 직접 하는 경우가 조금 더 많은 것 같아요.
리프팅 시술이라고 하는 게 통상적으로는 어떤 장비를 가지고 하는 시술들을 말을 하기는 해요. 하지만 리프팅이라는 거는 단순히 그것뿐만이 아니라 스킨 보톡스라는 시술이라든지 아니면 스킨 부스터 자체도 리프팅을 해주는 효과가 있고, 사실은 여러 가지 방법들이 많고 사람마다 가지고 있는 얼굴형이라든지 피부 타입이라든지 처짐의 정도라든지 탄력도라든지 지방의 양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다 다른데요. 저는 사실 개인적으로는 각각에 좀 맞춰서 말씀을 드리는 편이에요. 그래서 나는 어떤 시술을 보고 왔어요 라고 저한테 말씀하지만 제가 봤을 때는 이 A라는 시술보다는 B 시술이 훨씬 더 나을 것 같아요 라고 권유를 드리는 편이고, 그렇게 시술을 해드렸을 때 만족도도 좀 더 높은 편이고요. 아마 그런 면에서 저를 찾아주시지 않았나 싶습니다. 색소도 피부과학 책에도 나와 있기는 하지만 인종에 따라서도 피부색이 좀 다른 경향이 있고, 같은 인종 내에서도 피부 톤이라든지 노란기라든지 그런 것들이 다 달라요. 제가 사실은 의과대학에 진학하기 전에 다니던 대학의 전공이 의류학과여서 색깔에 대해서 공부를 많이 했던 경험들이 있는데, 그런 경험들이 저한테는 좀 도움이 되는 것 같고, 요즘 말하는 cool tone, warm tone 같이 나만의 퍼스널 컬러를 찾는 것처럼 피부도 마찬가지죠. 내가 지금 노란기가 많다거나 하면 그 톤을 어떻게 up시키고 개선을 시켜주느냐, 그거에 따라 레이저 사용법이라든지 이런 게 다를 거고, 피부가 유난히 하얗신 분이라든지 까만 분들이라든지 이런 경우에도 레이저 사용법이 조금씩 다르기 때문에 이런 것들에 맞춰가지고 제가 레이저 시술을 하는 편입니다. 의류라는 게 의상 디자인뿐만이 아니라 직물에 대한 것도 공부하고 화학적인 그런 조성에 대해서도 배우지만 색깔에 대한 배합 같은 것도 저희가 배워요. 어떤 색을 어떻게 조합을 했을 때 이런 디자인이 조금 더 살아나고 텍스처의 결이 살아나고 이런 것들을 저희가 많이 배우기도 하는데, 지금 제가 하고 있는 일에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 따님의 권유로 이마 필러를 하시러 오신 분이셨는데, 필러뿐만이 아니라 피부과 내원 자체가 처음이어서 굉장히 긴장을 많이 하시고 걱정을 많이 하셨던 분이셨어요. 사실 이마 필러 자체도 그렇게 짧은 시술은 아니고 시간이 좀 걸리는 시술이거든요. 지금 제가 뭘 하고 있고 그러면서 시술 과정을 설명을 드리면서 시술이 들어갔었고, 하고 나서 만족도가 굉장히 높으셨고 댁에 가셔서도 따님한테도 칭찬 많이 듣고 주변에서도 호응이 굉장히 좋았다고 하더라고요. 본인 스스로도 얼굴이 좀 동안이 된 것 같다 해서 만족하시고 저한테 이제 꾸준히 다니시면서 늘 감사하다고 표현하시는 분이 계셨는데 그분이 제 기억에 남네요. 제가 개원을 했으니까 이제 아마 또 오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굉장히 쉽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드나드는 고속터미널역에 위치를 하여 있고, 고속터미널역 자체는 3호선, 7호선, 9호선 이렇게 다양한 호선들이 다니는 노선이고요. 거기서 8-2번 출구로 나와서 5분 내로 저희 병원에 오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7호선 반포역에서도 비슷한 거리예요. 4번 출구에서 한 4분에서 5분 정도면은 저희 병원에 오실 수가 있고요. 1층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발견하시기가 좋습니다. 네, 맞아요. 거의 1년 가까이 자리를 봤던 것 같아요. 한 곳에서 병원을 오픈을 하면 1, 2년 하고 끝나는 게 아니라 그 동네 주민들 분들이랑도 다 연을 맺으면서 5년, 10년 이렇게 장기적으로 갈 자리를 좀 찾기도 해야 되고, 제가 생각하는 그런 각각의 고객님들한테 맞춰가지고 시술이라든지 치료법을 제공을 했을 때 수용 가능한 지역인가 이런 것들도 좀 있었고요. 위치나 접근성 이런 것도 사실은 종합적으로 다 판단을 했죠. 10년 뒤 르웰 의원은 외형적으로는 지금보다 조금 더 넓어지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ideal하게 생각하는 제가 꿈꾸는 의원은 동네 주민들이 누구나 와서 약간 사랑방처럼 편하게 있다가 가시지만 내가 좀 더 건강해질 수 있는 것들에 대한 충분한 서비스와 의료를 제공받고 갈 수 있는 공간, 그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는 영역이 지금보다는 조금 더 커지는 게 제가 바라는 10년 뒤 르웰의 모습입니다. 힐링입니다. 힐링이라는 게 지금 당장 내가 아파서 얻는다기보다는 조금 더 나은 나의 모습, 그게 외형적인 거일 수도 있고 삶 전체적인 걸 수도 있는데, 기본적으로는 외형적인 것부터 시작을 하겠지만 정신적인 거라든지 삶 속에 저희들이 좀 스며들어서 내일이 조금 더 찬란해지고 밝아질 수 있는 그런 힐링감을 얻어갈 수 있는 병원이 르웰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저희 병원은 누구나 어렵지 않게 찾아오셔서 상담을 하시고 이야기를 주거니 받거니 하실 수 있는 공간입니다. 언제든지 편하게 찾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